네대표님 너무 귀엽다 여보세요 여보 오늘 정말 내가 내개라고 네 생각되는 개가 있어요

挨、哎、住，挨、哎、住，挨、哎、住。哎 우리 다음에 또 올게. 잘 지내. 알았지? 아또 나온다 저기. 또 올게. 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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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 춘이야, 가야지. 더워서 싫어? 우리 춘이 왜 이러는 걸까요? 아이들이 이제 자라다 보니까 크면 자기 갈 길을 찾아서 열심히 노력하고 또 헤쳐나가야겠지만 춘희는 제 옆에 있을 거잖아요 그게 저는 감사해요 제가 사랑을 계속 줄수 있어서요 집에 사실 그렇게 애들은 학교 가고 저도 학교도 가고 뭐 일이 있으면 밖에 있고 아빠는 이제 일 나가고 이러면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쓸쓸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춘희가 들어오면서 좀 마음 한켠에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. 아이들이 저를 바라보면서 엄마를 엄청 사랑하는데, 그거를 받을 때 굉장히, 굉장히 행복했거든요. 사랑을 주고 싶은데 주지 못할 때 굉장히 또 괴롭거든요. 이렇게 사랑을 주면 제가 행복해져요. 그 괴로움을 이제 계속 느끼느니, 제가 사랑할 어떤 대상을 우리 춘이를 데려왔고 춘이한테 사랑을 쏟다 보니까 굉장히 저도 행복해졌어요 순위를 매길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춘이가 저한테 온 순간부터 춘이가 나중에 저를 떠나는 순간까지는 그냥 춘이는 저와 함께 있는 예, 제 친구 예, 제 옆에 있는 제 친구